자, 찐빵이들 안녕하세요. 지금 저는 시즌10 아시아 서버 에이스 별 하나 4374점이고요. 스쿼드로 했을 때. 근데 코제 서버 듀오가 골드인데, 골드로 했었을 때 이 골드 티어의 실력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한번 에이스 티어 정도까지 찍으니까 솔직히 뭐 에이스든 정복자든 크라운 티어든 가지각색으로 좀 자주 만나는 것 같거든요. 특히 새벽에 했었을 때 새벽 친구들이 너무너무 잘해서.
어떻게 다, 와! 와! 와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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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찐지.
아, 뒤에도 또 있다. 저기 동시에 두 명이었나봐.
아!
봤어, 봤어.
뒤에도 있다.
뒤에도 왔어. 네.
찐지, 니 총.
그냥 붙는다. 뭐야?
와.
아, 잠깐, 아, 씨.
아,
아, 찐지야, 잠깐.
살려줘, 살려줘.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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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나이스, 나이스.
아,
아!
누가 찐지고?
오른쪽, 오른쪽 살렸다.
오른쪽 돈다.
뭐야. 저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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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앞에.
아하.
근데 이쪽. 나이스, 기절.
나이스.
피차면, 피차면, 피차, 피차, 피차. 아, 또 걸렸어.
또 뒤에 또 있는데.
쟤네들은 자기장인데 안 들어가고 두 명 뛴다, 두 명 뛴다.
찐지다. 잠깐만, 옆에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!
그래서.
아, 뒤에 또 있어.
엄마, 옆에 가네. 옆에 한 팀이 같이 가네.
다 닦아, 다 닦아.
쟤네는 약간 저 뒤쪽으로 갔다.
나 있는 데인데. 얘 다 잡는겨?
친구 기다리고 있는겨. 두 명 왔어.
나도 왔는겨. 네 친구도 왔는겨. 앞에 본게 왔어?
둘이.
다 잡은겨.
나이스인겨.
봇도 잡은겨.
나이스, 생겨. 그치, 있다고.
아, 이거 또 아까 같은 상황이 벌어질 것 같아, 같이지. 자기장 개바뀐데?
합니다. 찐지 있는데, 거기.
오, 깜짝이야.
아이.
아,
찐지 기절했죠?
Help, help, help.
밑에 내려와.
밑 온다.
<clears throat> 안
아하,
아, 씨.
돼, 제발.
살려줘.
하나 기절시켰는데요. 내 앞에 있어요.
이거는 안 되겠다.
다시.
이거 안 되는데 누나 집 가야 돼.
아이고, 많아.
야, 된다니까. 나이스.
세 명이다.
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어.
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다잡다리?
나온다. 분이 거기야.
어, 저기 있다. 한 명인 것 같기도 하고.
한 명 확인.
붙는다. 나이스. 아!
오.
아.
아, 브린주.
아, 후드려 맞았어. 두 명 오고 있어요. 양쪽으로 둘이 이제 막 자기장 안에 들어오고 있어. 지금 앞에. 나이스.
하나 더 있어. 끌었어.
어? 개꿀.
아직 있어. 저기 위에 있어.
나이스.
오른쪽.
누나 들어가면 애들 살리고 있을 거야.
뭐야?
조심해.
안 살리네. 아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연속.
아하.
아이야. <laughs> 잠깐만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 <laughs>
열일했어. 그래서 한 명 죽이고 기절했어.
농락당했다.
<laughs>
내 어딘지 보인, 뭐지?
응, 누나 나 나이스 어그로 잘 끌고 있어.
그지?
어.
폭 던지고 어그로, 아, 뭐, 장난 아님. 개 아픔.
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요.
하나 더.
돌 뒤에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 듀오를 했었을 때는 과연 어떨지 한번 어느 정도의 실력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듀오로 let's go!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어. 코제서 듀오면 뭐 쉽지. 이지 이지 하지. 이지 이지.
아, 미친.
온다. 두 명 온다. 코제서 듀오는 뭐 쉽지?
총. 1층에 있어, 다.
어허. 지금 2창으로 하나 들어갔다.
응.
나이스. 2창에 있는 거 안 나오죠?
여기 있다, 발소리 앞에.
아이템 고맙습니다.
지금 막 떨어졌어. 대박.
지금 왔노?
지금 떨어졌어. 뭐하다 이제 떨어져. 소리.
쉽노? 발소리 또 있노?
저는 뭐한, 어디?
봇 간다, 봇 간다.
어, 어.
나 잠깐만 총알 그냥 연사 좀 쏴볼게.
응.
이런 느낌이 아니야. 뭐야.
이놈이었어?
그냥 연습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내 총 맞으러 왔어.
네.
하하, 이거 4배율을 몇으로 해 맞춰야 되지? 아니, 좀 이렇게 아는 듯 거리는 애들 보니까 다 약간 자이로스코프 쓰더라고.
응. 응. 아.
반동 잘 잡고 싶은데, 4배율. 일단 25로 맞췄다. 25, 2, 5.
오케이. 이, 오, 요구르트 존마탱.
존마탱. 발소리. 발소리. 뭐야? 봇만 돌아다니는 것 같아.
이 다소리.
소리 났어?
응, 여기 커리 다소리.
산티, 산티, 커리, 커리야.
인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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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레야.
<laughs> 사이다.
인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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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레요. 이렇게 들리는데.
뭐야, 저거 보급 뭐야?
여기 떨어진 거야. 근데 여기 근처에 enemy 있다! 근처에 enemy.
또
아, 발소리. 집안에.
멀리 멀리 있다, 야.
어.
다 잡았노?
이거 보신데 뭐 더.
발소리.
이번 enemy다.
죽을 뻔했노.
내 땀인데.
응, 넣었어? 뒤돌아서 가야겠다.
왜? 아.
자기장.
<laughs>
저쪽에 BRDM 477m.
누가 쏜 거야?
저때 떨어지긴 터트리면 안 되나? 저 차 탔다 온다. 멀리서부터 개 때려야지. 여기 도착하기 전까지.
올라온다.
응, 온다. 내 앞에 있다.
응.
숨어있다가 개 때리고 BRDM 내리자마자 바로 뚝갑해야지. 내려.
바로 뚜깝 해버렸죠.
얘네 flare 2개 썼네.
Flare gun 먹어도 아무 소용없죠.
없지?
없쥬, 블링쭈, 나이쭈.
<laughs> 2명 남았네.
와, 살려주매. 나이스.
어디야? 또 하나 어디 있어?
모르겠어. 내가 본 애를 너가 잡았어. 나 기절. Thank you.
아하, 집안에 숨어있나? 어딨노? 왜 안 나오노?
골드라서 이거
응, 여기 1평집에 들어가 숨어있나?
이 집에도 없네.
응, 여기도 없어. 여기 있다.
헐.
찐지 옆에! 여기 돌 뒤.
먹잇감 보여?
돌 뒤, 우리 집. 나이스.
개꿀.
<laughs> 내가 MVP다. 내 킬은 가진이가 더 많이 했네.
오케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부족한 게 많은데 무한 긍정으로 봐주신 찐빵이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 짜이찐.